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I bet you never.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곧 여러분 개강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웃고 가자 컨셉으로 웃는 상 메이크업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제주도에서도 뭐 촬영을 했지만 이번에 클리오에서 여러분 컨실 쿠션이 리뉴얼이 되었어요. 마이러브 컨실 쿠션이 리뉴얼이 되어서 노란기가 빠져서 핑크기로 살짝 돼서 더욱더 한국인의 피부톤에 맞춰서 됐고요. 제가 진짜 밤새 물 떠놓고 빌었거든요. 컨실 쿠션은 노란기가 살짝만 빠지면 내 피부에 너무 잘 맞겠다. 왜냐면 제가 좀 핑크톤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클리오께서 제 마음을 그렇게나 알아주시는지 이번에 노란 톤을 조금 빼시고 핑크기로 넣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케이스도요, 여러분. 원래는 무광 케이스였잖아요. 이 점도 살짝 아쉬웠거든요. 이렇게 손 이렇게 그 파데 쿠션 바르고 나면 이렇게 하면 손에 묻는 이런 느낌이 살짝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세련! 여러분 세련 케이스 보이시죠? 세련 케이스. 그래서 지문이 묻더라도 그냥 살짝 휴지로 닦으면 바로 깨끗해지는 그런 쿠션으로 리뉴얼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퍼프도 리뉴얼 되었어요. 퍼프 여기 지문 모양으로 요만큼은 지문 모양이고 여기는 평소 루비셀 그 퍼프인데요. 그래서 여기 지문 부분으로는 수정할 때 우리 손 지문 느낌처럼 이렇게 빠르게 눈 밑 다크서클이나 이런 데 바르기 용이하고 이제 이 넓은 부분은 학교 갈 때 늦었을 때 빠르게 바를 수 있는 그런 퍼프라고 합니다. 원래 컨실 쿠션이 살짝 커버력은 엄청 좋았고 촉촉 쫀쫀? 어쨌든 이제 광이 10% 정도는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익스트림 끝장 커버 느낌. 정말 컨실러 같은 그런 커버력 좋은 제품을 바로 쿠션에 담아놓은 느낌으로 아주 살짝만 찍어가지고 제가 볼 한쪽을 커버해볼게요. 내가 진짜 너무 홀리야 넌 진짜 떡칠을 하는구나 해가지고 오늘 살짝만 발라볼게요. 살짝 봐봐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 봐봐. 아 근데 이거 새 거니까 살짝 이만큼 어때? 요거 이만큼만 해가지고 여기 발라볼게요.
익스트림 커버. 내 다크서클도. 너무 자연스럽죠? 그래도 잡티는 다 커버됐어요. 한 번에. 한 번 더. 아니 내가 너무 많이 바른대가지고 뭘 무서워가지고 바를 수가 있어야지. 깐달걀이에요. 깐달걀. 커버 대박이죠. 이마에도. 그래서 진짜 커버력 원하시는 분들은 클리오 컨실 쿠션 너무 추천드리고 이제는 뭐 컬러도 다 맞으니까 컬러가 4가지 컬러잖아요, 여러분. 한 2번 리넨, 3번 란제리, 4번 샌드, 5번 진저. 아니네요. 4번이 진저네요, 여러분. 죄송해요. 그리고 여기 코 옆부분, 여기 제가 아직 안 발랐잖아요. 코 옆부분은 이 지문 퍼프 쪽으로 살짝 이렇게 긁어, 여기를. 그리고 맞다, 그것도 있었어. 이번에 리뉴얼 할 때 원래 컨실 쿠션 써본 분들은 알겠지만 한 번 찍어서 딱 일반 쿠션처럼 바르면 너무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막 이렇게 두 얼굴이나 커버할 수 있는 양이 찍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살짝만 눌러도 나오게 됐대요. 내일 일본 가는데 일본 갈 때도 이거만 쓸 예정입니다. 왜냐면 좀 아침에 빠르게 바를 수 있잖아요. 커버력이 좋으니까. 대박. 뽀송뽀송. 완전 익스트림 커버력. Extreme. Kill. Kill. 그리고 클리오가 얼마나 세세하냐면 우리 같은 좀 저 같은 트러블 피부들이 어쨌든 커버력을 많이 요하잖아요. 그래서 티 트리 성분을 넣었대요. 쿠션에. 말이 되나요? 커버력을 이 정도 넣었으면 됐지. 티 트리까지 어떻게 넣을 생각을 하셨죠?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저는 이 쿠션이 더 마음에 들게 드는 것 같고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봐봐요, 여러분. 퍼프도 바뀌었죠? 아, 쿠션 케이스도 바뀌었죠? 컬러도 바뀌었죠? 웬열. 살짝 바르고 미쳤다고. 이렇게 하고 코 부분에는 지문으로 바꿔서 그리고 지속력도 클리오는 제가 하루 종일 수정 안 해요. 클리오랑 마몽드는 진짜 수정 안 하는 것 같아요. 됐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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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늘은 퍼프를 썼지만 만약에 브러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클리오의 그 강아지 발바닥같이 생긴 브러쉬가 있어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큰 머리에다가 막대기 붙어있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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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려고 하면서 쓰는 브러쉬 있거든요. 여기 제가 여기 제품 띄워놨죠? 얘로 바르면 더욱더 밀착력 있고 조금 더 보송한 느낌으로 바를 수 있어요. 렌즈. 개강개강하니까 저의 대학생 시절이 떠오르네요. 저는 대학교 진짜 다니기 싫었거든요. 너무 저랑은 안 맞았어요. 친구들은 너무 재밌었는데 그냥 대학교가 너무 다니기 싫었어요.
그 다음에 어쩌을까? 방학 끝나가지고 어쩌을까? 얼마나 방학하고 싶을까? 펜슬. 저는 근데 대학교는 다니기 싫었는데 이제 학교 안 다니고 어쨌든 제가 벌어먹어야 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냥 학교가 나은 것 같아요. 근데 학교 다니면서도 벌어먹긴 하는데 좀 웃는 느낌. 순하게 눈썹은 살짝 처진 느낌으로 이렇게 좀 순하게. 개강할 때 또 화나가지고 눈썹이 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아무 말 대잔치 메이크업이거든요. 그냥 제가 컨셉을 그렇게 잡았어요. 눈썹 너무 순하죠? 웃으면서 좋아요. 네. 네. 눈썹이 조금 짝짝인데 제 눈썹이 원래 자라나기를 짝짝이로 나가지고 오늘 이렇게 짝짝이로 그릴게요. 그래서 눈도 여러분 눈을 일단 뷰러를 하겠습니다. 뷰러. 뷰러. 쫙. 쫙 집어야 돼, 쫙. 그렇죠. 이렇게. 그다음에 오늘은 아이라인을 정말 최소화해서 좀 내추럴하게 할 거예요. 마이러버 리찌 요거. 그래서 제 영혼을 갈아 넣은 요 컬러. 얘로. 리찌가 여러분 9월 2주차? 9월 2주차. 2주에 아마 홀리마켓에 리찌가 돌아오지 않나. 두 달, 한 달 조금 넘게를 기다린 리찌. 중앙에 바르고 웃는 강아지상 메이크업. 자, 이렇게 하고 조금 눈을 좀 처지게 해줘야 되는데 눈을 처지게 하려면 일단 가이드라인을 따야 돼. 브러쉬는 쿠모. 이번에 브러쉬 쿠모로 다 했어요. 쿠모가 몇 번이지 이게? 아이브로우 브러쉬. 버닝 브라운 웨이크 메이크. 버닝 브라운을 엄청 조금 찍을게요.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쫙 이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처지게 반달로. 눈매를 처지게 해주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그만큼 삼각존으로 다 채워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반달똥 모양으로. 그리고 웃는 모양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가 살짝 높게 발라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처지게. 이렇게 좀 착한 아이로. 리찌의 옐로우 붉은 톤이 없는 컬러로 눈매를 밑으로 이렇게 틀을 잡아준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이 관건. 아이라인은 일단 이렇게 좀 과하게 처지게 해준 다음에 눈매가 살짝 이렇게 처지게 아이라인을 제가 지금 쌍테를 안 붙여가지고 먼저 이렇게 틀을 잡아주고요. 너무 순해 보이네요. 해주고요. 여러분 지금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나중에 괜찮아요. 나를 믿어줘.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주시고 여기 지금 아이라인이 경계선이 엄청 뚜렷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브라운 라이너로 풀게요. 얘로 반달 눈매를 이렇게 여기도 반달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러분 방금 진한 컬러를 눈 삼각존을 일자로 그러면 조금 이렇게 축 처졌죠? 약간 옛날 박봄 메이크업 같아. 박봄 메이크업. 이렇게 한 다음에 속눈썹을 뒤로 가서 여기까지 붙여주면 제 눈 같거든요. 확실히 처졌어요 지금. 대박. 진짜 박봄 메이크업 같아.
배터리 좀 갈고 갈게.
어때요 여러분? 눈이 착 처졌죠? 웃는 상. <laughs> 이거 봐요, 봐요. 웃을 때 예쁜 메이크업이에요. 그래서 개강날에 하루 종일 웃어야만 예뻐 보일 수 있는 메이크업. 그러니까 웃어도 눈이 안 작아 보이잖아. 그다음에 오늘 glitter를 살짝 바를 건데요. 맥 거예요, 맥. Dazzle Shadow Liquid. 뭔 컬러인지는 요 컬러인데 Not Afraid to Sparkle 컬러예요. 안데다가 웃었을 때 이 부분에다가 살짝. 티가 안 나네. 아, 요 느낌 여기. 여기 좀 처지게 발라줘야 이렇게. 짠! 핑크 vibe. 완전 정중간에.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요. 모찌 팩트! 제가 요즘 이거에 빠졌거든요, 여러분. 이게 보세요. 여기가 이게 매요. 이 면이 찹쌀 같아요. 그래서 살짝 문질문질해서 묻혀주신 다음에 중앙에다가 진짜 예쁘지? 광! 좀 과하긴 한데 요광 요광. 주황색 빔, 핑크빔 섞인 골드. 그다음에 립스틱, lip and hip. 입술은 살짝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성형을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바비 브라운 신상이에요.
얇게. 어떻게 하냐면 입꼬리가 있죠, 입꼬리. 여기를 더 발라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좀 웃는 것 같지 않나요? 입꼬리 힐러? 여기 좀 이어줘야 돼요. 이렇게. 중간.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성형. 입꼬리를 살짝 연장해줬어요. 이제 이렇게 서줘야 되는데 이렇게. nose shading은 해야겠죠? 인간적으로 nose shading. 다음은 환불 갈 때 환한 메이크업 해야겠다. 환한 메이크업 또 자신 있지. nose shadow를 자연스럽게 해주고 fairy pink 컬러 핑크빔 브로우 마스카라 2호 natural brown으로 살짝 컬러를 밝히는 게 나을 것 같죠? 여러분? 짠! 어때요, 여러분? 웃는 상이죠? 여기 중앙에다가 이거 하나 더 바를까? 나탈리 레드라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아, 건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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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러. 예쁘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웃는 상 메이크업은 완성되었고요. 개강일 때 정말 학교 가기 싫은 마음이 들키지 않을 정도로 이 정도만 웃어주는 게. 그러면 저는 머리를 살짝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머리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귀걸이 showtime! 발랄한 요런 귀걸이 해볼게요. 싸라리리라라라라. 개강 싫어하냐? 싸라라 랄라라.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웃는 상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다른 말로 좀 진한 강아지 눈매 메이크업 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갔을 때 댓글 꼭 남겨주세요. 개강을 맞이하는 나의 소감 한마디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서로 위로하는 타임 될 것 같고요. 여러분 개강 잘하시고 조금만 힘내면 돼요. 화이팅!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요. 안녕! 안녕!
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I bet you never tell them how it feels. I bet you never even try to be real. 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I bet you never tell them how it feels. I bet you never even try to be.